드디어 배에 입성했습니다. 예, 조금 있으면 일 등 칸으로 갈 건데요. 침대 칸. 아, 진짜 이 여수 가는 배 같은 경우는 어, 파고가 심해서 멀미약 안 먹으면은 멀미 백 퍼센트 합니다. 아, 저도 지금 타기 전에 멀미약을 하나 먹긴 먹었습니다. 어, 이거, 이거 맨정신으로 탈 수가 없는 배입니다. 막 몸이 이리저리 움직여집니다. 예. 사람들이 하나 둘씩 타고 있습니다. 아, 참고로 이 배가 엘리베이터가 안 돼요. 예, 엘리베이터가 망가져서 안 돼요. 직원들만 탈 수 있나 봐요. 예. 아, 이제 계단 밟고 올라갑니다. 자, 여기가 올라갑니다. 올라갑니다. 계단 무진장 많습니다. 오늘 운동 제대로 합니다. 계단 올라가야지. 자, 드디어 객실 안으로 입장합니다. 자, 배 안이 보이시죠? 네. 레스토랑인데 딱히 먹을 거는 별로 없어요. 네, 생선가스, 뭐 미역국 이런 거밖에 없어요. 앞으로 이제 이 배를 다섯 시간 반 정도를 타고 있을 겁니다. 예. 일단은 일 등 객실로 올라가야 되는데 일 등 객실이 어디? 아, 물어봐야 되겠네요. 일 등 객실 어디로 올라가네?
몇 분이세요?
혼자요. 예. 일 등하고 이 등하고 삼 등하고 객실 차이가 엄청 큽니다.
문 잠그지 마세요.
네.
다른 분 들어갈 수 있습니다. 몇 분이세요?
네, 이렇게 키도 줍니다. 아이고, 이렇게 됐구나. 자, 이백오십사 호래요. 아, 문 잠그지 말라는데 누가 들어올지 모른다고? 이게 위로 올라갑니다. 자, 이 등 침대인가요? 아니구나. 일 등 객실. 일 등 객실 이백오십사 호면은 자, 저쪽이네요. 아, 덥다. 많이 덥습니다. 오. 자, 객실로 들어가. 와. 삼십, 이십구, 사, 이십팔, 오십칠. 번호가 뒤죽박죽이에요.
오십육, 오십오. 아, 여기네요. 아, 이것도 문을, 아, 제가 처음인가 봐요. 키를 저 혼자 받았네. 근데 이거 제가 만약에 잠시 나가, 나간다면 이거 어떻게 해야 되는 건지. 아, 내부는 이렇게 돼 있습니다. 자, 보이시죠? 요렇게 침대가 뭐 요즘 군대 침대 보는 것 같습니다. 아, 일단 충전기를 꽂아놔야 되겠네요. 예, 제 번호가 몇 번인지 확인하고 제 자리를 찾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 자, 바깥으로. 어, 좋네요. 근데 왜 이 방은 에어컨이 안 나오나 봐요. 더 죽을 것 같아요. 이, 불 켜지는 건가? 아, 이건 불이구나. 자, 제 침대가 어떤 건지. 이오사 비입니다. A, B. 아, 제일 좋은 자리네요. 아, 이 자리가 제 자리입니다. 아래 칸. 이거 안 밟고 올라가도 돼요. 아, 아, 충전기가 충전 단자를 꽂을 데가 저기밖에 없다는 게 조금 그러네요. 아, 신발을 또 벗고서 저기 올라가야 되네. 아, 아무튼 일단은 객실로 들어왔고 문을 잠그지 말라 하길래, 오, 잠시만요. 음, 와, 여기 세면대도 있네요. 오, 일 등 객실이라 뭐가 틀리긴 틀리네. 야, 근데 틀리긴 틀린데 에어컨 바람이 좀 나왔으면 좋겠어요. 너무 덥습니다. 어머, 불 꺼지는 거? 아, 여기서는 신발을 벗고 올라가야 되니까. 아, 덥습니다. 더워. 에어컨 바람 좀 세게 좀 틀어주지. 에어컨이 안 나옵니다. 예. 아, 자, 바깥에 보이시죠? 저쪽으로 빨간 등대가 있는데 확대를 해보겠습니다. 네. 이따가 갑판으로 나가서 영상 마저 찍겠습니다.